이 장 십일 절로 이십 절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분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있었으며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네, 앉으십시오. 이번 일주일은 본문 말씀이 계속 느헤미야 이 장 십일 절로 이십 절 말씀이었습니다. 다음 주는 삼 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씨비에스아이 성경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인데요. 씨비에스아이 금요일 공부를 보시면 오늘은 질문이 없어요. 아시나요?
어제 씨비에스아이 공부하신 분 손 들어주세요. 네, 두 분은 계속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계속 안 하고 계십니다. <laughs> 말해도 계속 하셔야 돼요. 우리 전체가 같이 이 씨비에스아이를 같이 하자 하는 데 의미가 있으니까 계속 해가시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금요일은 에, 여기 보시면 에, 성경 공부에 대한 얘기 잠깐 나오고 있어요. 어, 교파마다, 교파마다 어, 그 교리가 조금씩 다른 부분이 있잖아요. 어, 그래서 어, 갈등이 있을 수 있어서 이 성경 공부는 어, 교파의 벽을 넘어서서 어, 그, 그러니까 교리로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을 주로 다룬다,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공부는 어, 초교파적으로 어, 성경적인 그런 원리에 따라서 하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 에, 여기서 에, 성령의 은사에 대한 얘기를 조금 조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씨비에스아이 공부를 할 때는 어, 씨비에스아이에서는 카리스마적인 성령의 은사들 가운데 우리가 주로 많이 접하는 방언이나 예언이나 치유의 은사 이런 것들을 어, 여기 씨비에스아이 공부할 때는 사용하지 말 것을 여기서는 권하고 있습니다. 좀 더 안정적이고 좋은 그런 의미에서의 성, 성령의 은사 이런 얘기들을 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 얘기를 제가 보면서 어, 오늘은 은사에 대한 얘기를 좀 다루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오늘 은사에 대한 좀 기본적인 자료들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우리 피피티를 잠깐 보도록 할까요? <clears throat> 준비됐나요? 네. 네. 다음. 어, 제목이 빠졌군요. 예, 제목은 은사 발견 및 개발이고요. 어, 은사는 은, 아, 은사는 에, 우리의 인간의 존재 목적과 많이 연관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어, 우리의 존재 목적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 하느냐, 어, 그리고 그것을 어, 그것을 우리 삶 가운데 어떻게 은사를 드러내고 또 발휘하고 가느냐 하는 것과 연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서 다음 어, 우리 인간의 존재 목적이 무엇인가, 잠깐 살펴봤습니다. 여러 사람이 여러 모양으로 정리할 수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네, 쭉 보내 보여주십시오. 첫째는 하나님을 즐거워하여 영원히 그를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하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의 내용을 존 파이퍼 목사님이 조금 바꿔서 더 이해하기 쉽도록 정리한 사람의 존재 목적에 대한 설명입니다. 저는 저 내용이 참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둘째는 인간의 존재 목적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다. 이거는 존 칼빈이 말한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서 했습니다. 인간의 존재 목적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백 번을 산다 해도 이 목적 하나로 충분하다라고 말했던 존 칼빈의 내용이 좋아서 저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셋째는 찬양하는 것, 그것이 인생의 목적이다. 왜냐하면 성경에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는 게 있기 때문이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을 하나님이 말하고 있는 내용이 있어요. 이 찬양하는 겁니다. 찬양은, 찬양을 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 감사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감사하는 것이고, 감사하는 것은 곧 즐거움과 연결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우리 인간의 삶의 목적이 아닌가 이렇게 봤고요. 어, 네 번째는 우리가 성경 전체에서 흐르고 있는 방향성이죠. 예수를 닮아가는 것. 우리 삶의 방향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 즉 성화하는 거죠. 어, 다섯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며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 여섯 번째, 이런 것이 결국은 어, 복음을 전파하고 다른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하는 것, 그것이 선교하는 것이다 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 문장으로 좀 정리를 한 거예요. 그 다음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보시고 시작. 우리 인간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께서 선하시고 위대하시고 사랑 많으신 것을 깨달아 알아 존재 깊은 곳에서 기쁨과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동행하는 삶을 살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의 수준을 계속 추구하며 다른 사람도 이와 같은 삶을 살도록 전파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선교적 삶인 거죠. 이런 자세와 태도로 삶을 살면 바로 이것이 선교인 거죠. 어, 선교가 우리의 삶, 우리의 성화의 삶, 이런 것과 분리되는 게 아니죠. 선교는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은 하나님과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가 이렇게 삶에 대한 이해를 한다면 우리 속에 하나님이 은사를 주셨고 그 은사를 잘 발휘하고 키워서 이런 삶을 살아가도록 돕는 것, 그것이 은사의 기능이죠. 다음 다윗을 잠깐 봐요. 다윗의 은사의 부분을 보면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팔 절로 사십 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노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 차고는 익숙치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고하되 익숙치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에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라는 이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팔 절로 사십 절에 있는 이 구절에서 다윗이 익숙치 않아서 그걸 벗는 모습이 나와요. 그래서 모름지기 은사는 자기에게 맞는 것이어야 합니다. 자기에게 맞는 것이 어떤 것일까? 네, 다음. 어, 은사를 얘기하는 성경에 여러 장면들이 있는데 그중에 대표적인 게 달란트 어, 비유 아닙니까? 그래서 어, 금 다섯 달란트, 어, 두 달란트, 한 달란트 주었던 그 어, 은사에 대한 이야기. 어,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원 달란트가, 일 달란트가 하루 품삯에 몇 년치 정도라고요? 설교 우리 들었는데 십칠 년. 한 달란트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굉장히 큰 거를 준 거예요. 십칠 년 동안 일해서 벌 수 있는 정도의 거를 일 달란트라고 하니까 그렇게 주었는데 그것을 가만히 놔두고 있었던 사람. 그래서 주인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차이가 있는 거죠. 주인은 가만히 놔두고도 엄해서, 주인은 엄해서 가만히 놔두고 거기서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원 달란트 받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주인에 대한 인식이 자신의 은사를 발견하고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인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주인, 그리고 주인이 돌아와서 그들과 결산합니다. 그죠? 이런 것들을 기억하면서 우리 은사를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그래서 당신은 당신의 진정한 강점을 알고 있습니까? 다음. 강점도 아닌 일을 우리가 계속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음. 자신의 새로운 가능성을 깨닫고 싶습니까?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은사를 잘 이해하는 것 굉장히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다음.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몇 가지 은사에 대한 개념들, 그런 이해들이 좀 필요합니다. 어, 은사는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고 이거는 각자 어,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 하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고린도전서 칠 장 칠 절입니다. 조금 전에 거기입니다. 나는 모든 사람이 나처럼 지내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각 사람마다 하나님께 받은 은사가 달라서 어떤 사람은 이러하고 또 다른 사람은 저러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에도 그렇게 말합니다. 각자에게 특별한 다른 선물을 주심으로 각자에게 다른 은사를 주셨습니다. 다음, 은사의 수여 대상은 모든 그리스도인이에요. 에베소서 사 장 칠 절을 보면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로 주셨다. 그래서 여러분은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나한테 하나님께서 어떤 은사를 주셨어요. 주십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어떤 은사를 주셨는지를 발견하는 게 필요해요. 어떤 사람은 예언의 은사를, 어떤 사람은 방언의 은사를, 어떤 사람은 치유의 은사를 주셨어요. 근데 우리가 많은 경우에 주로 은사하면은 방언, 예언, 치유를 주로 생각을 하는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 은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에게 어떤 은사를 주셨는지, 그리고 그 은사를 잘 발견하는 것, 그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걸 정리한 게 밑에 부분에 있어요. 첫째, 일. 성도는 누구나 최소한 한 개 이상의 은사를 받습니다. 둘째, 한 사람이 여러 개의 은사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셋째, 모든 은사를 한 사람이 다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넷째, 몸의 효과적인 기능을 위해서 각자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은사에 대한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은사를 주신 목적이 무엇인지, 은사를 왜 주셨는지를 아셔야 합니다. 첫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서 주셨어요. 둘째, 덕을 세우기 위해서 주셨어요. 셋째, 성도를 온전케 하기 위하여 주셨어요. 넷째, 봉사의 일을 하게 하시기 위해서 주셨어요. 다섯째, 교회를 세우기 위해 주셨어요. 여섯째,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기 위하여 주셨어요. 다 성경 구절에 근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보면 은사를 주신 목적이 뭐죠? 한마디로 말하면 다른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은사를 주신 게 아니에요. 방향성이 있어요. 은사를 주신 방향성, 목적. 하나님이 이 주신 목적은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 꼭 기억하십시오. 꼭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본회퍼가 제가 좋아하는 이 말이라고 그랬죠. Christian is the man for others. 다른 사람을 위한 존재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모름지기 그렇게 평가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는가? 나의 삶의 목적과 생각은 어떻게 가고 있는가? 근데 참 쉽지 않죠. 많은 경우에 나에 너무 우리가 집중하잖아요. 그죠? 전에도 우리 얘기했지만 건강한 나를 또 키우는 건 굉장히 중요한, 좋은 거니까 그렇게 해야죠. 하지만 나에게만 집중되지는 않아야 되죠. 네. 다음 갑니다. 어, 영적 어, 은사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이, 여러 사람들이 연구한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은사의 수를 스물한 개, 스물일곱 개, 열세 개, 열여덟 개, 스무 개, 아홉 개 이렇게 다 얘기한 각각 어, 유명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오늘 저희는 어, 로버트 클린턴 박사님의 견해를 따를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복음주의 입장에 서 있고, 그리고 어, 다른 여러 어, 입장보다 어, 많은 어, 건강한 복음주의 학자들이 에, 아주 건전하고 건강하고 잘 정리되었다라고 주로 평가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은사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분의 견해를 저희는 지금 따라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의 견해를 여러분이 충분히 믿으셔도 될 만한 분이세요. 이분은 어, 풀러 신학대학교의 선교학을 가르쳤던 분 중에 그 선교 쪽 교수로서 지도자 그리고 은사 이런 쪽에 전문적으로 연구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 로버트 클린턴 목사님의 견해를 따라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신약 성경에 은사에 대해서 나와 있는 대표적인 성경 구절들이 로마서, 고린도전서, 에베소서입니다. 거기에 이렇게 은사들을 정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 대표적으로 나와 있는 어, 성경들을 전체를 종합을 하면 오른쪽에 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정리되면 지혜, 지식, 가르침, 권면, 행정, 다스림, 긍휼, 구제, 서로 돕는 것, 믿음, 예언, 병고침, 능력 행함, 영분별, 방언, 방언 통역, 사도, 복음전도, 목사. 이 열아홉 가지로 정리가 돼요. 그래서 이 로버트 클린턴 박사님은 영적 은사를 열아홉 가지로 얘기합니다. 다음. 이게 좀 복잡하니까 간단하게 정리된 것만 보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제가 유의해야 된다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것은 십일 번부터 십육 번을 보면 예언, 병고침, 능력, 행함, 영분별, 방언, 방언, 통역을 우리가 주로 은사로 많이 이해하고 있다는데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만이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가 영적 은사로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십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 있는 거기에만 집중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가 너무 이쪽으로 많이 사람들이 집중되어 있어요. 은사하면 방언, 예언, 병고침으로 많이 얘기해요. 그죠? 그것을 저희가 무시하거나 소홀히 여기는 거 전혀 아닙니다. 귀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아름다운 능력의 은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쪽에 너무 치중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은사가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나한테 하나님이 틀림없이 한 개 이상의 은사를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하나님은 은사를 주십니다. 그럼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는 무엇인가 하는 것을 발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 다음은 자비와 주는 은사와 돕는 은사가 굉장히 유사하니까 그걸 조금 구별하기 위해서 적은 거고요. 근데 비슷한 것이 같이 올 수도 있어요, 은사를. 그러니까 참고로 보시면 되고, 네, 다음. 시간이 짧으니까 빨리 막 대략 이해하는 정도로 갑니다. 어, 은사 이해의 확장. 어, 은사를, 은사에 대한 이해가 우리가 좀 더 확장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일 번에 이 번, 사역에는 자연적 은사와 영적 은사를 날카롭게 구별할 수는 없다. 어, 자연적 은사가 어, 뭐죠?
하나님이 천부적으로 주신 재능 같은 것. 어, 그리고 영적 은사는 아까 말한 열아홉 가지 영적 은사, 이런 것이 차이가 있어요. 차이가 있는데 이것을 날카롭게 여기까지는 자연적 은사, 여기서부터는 영적 은사, 이게 다 구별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서로 어, 구별은 되나 분리되지는 않는 거죠. 그렇게 서로 연결된다는 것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은사 중에 영구적인 은사도 있고 일시적인 은사도 있어요. 어떤 은사는 하나님이 어떤 때만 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것도 참고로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어, 은사와 구별되는 것 중에 성령의 열매랑은 다른 거죠. 어, 우리가 잘 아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성령의 열매 다 외우죠. 시작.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 이거는 은사하고는 다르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임무와 은사는 다르고, 영적 은사는 당연히 거짓 은사는 다르고, 은사 활용과 은사 운동과도 다르다. 네, 넘어갑니다. 제가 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지금 막 하고 있는 거예요. 빌 클린턴, 아, 로버트 클린턴 어, 박사님의 은사론은 다른 박사님들과의 은사론과 약간 차이가 있는 게 이거예요. 이 부분이에요. 천부적 은사와 습득된 기술, 그리고 영적 은사, 이 세 가지 전체를 은사로 봅니다. 천부적 재능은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이 주신 재능이잖아요. 그 천부적 재능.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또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교육과 이런 거에 의해서 또 어, 직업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하지 않으면 안 되는, 배워야만 하는, 그래서 습득된 기술들도 있죠. 아니면 자기가 스스로 열심히 어떤 걸 위해서 노력해서 얻어지는 어, 습득된 기술도 있습니다. 그런 것도 은사의 영역으로 이분은 보세요. 근데 이런 것이 굉장히 건강하다고 보는 거예요. 사람의 인격 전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전체를 가지고 보는 거예요. 어, 영적 은사만이 아니라 이런 것들이 다 은사로 보시는, 보는 것. 그래서 이분, 이분은 이분의 그 지도자론도 어떻게 보냐면 인생 전체를 통한 어, 리더십을 이분은 주로 보세요. 어떤 한 어, 리더로 일할 때만이 아니라 삶 전체를 통한 어, 리더자 어, 개념으로 어, 봅니다. 근데 그것이, 그것이 어, 훨씬 더 어, 건강하고 좋다고 많이들 얘기해요.
그래서 어, 천부적 재능, 습득된 기술, 영적 은사를 따로따로 구별해서 이해하고 이런 것이 전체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다음. 그래서 천부적 재능은 이제 우리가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네모로 표시하고, 습득 기술은 세모로 표시하고, 영적 은사는 동그라미로 표시해서 자기가 갖고 있, 자기가 느끼는 천부적 재능과 습득 기술과 영적 은사를 그리게 해 가요. 좀 이따가 예. 다음. 그래서 이 우리 인생 가운데 은사와 하나님의 간섭, 그리고 천부적 재능과 습득된 기술과 영적 은사의 관계, 그것을 한번 정리를 해본 거예요. 그래서 다음 영적 은사를 해가는데, 오늘 저는 참고로 이런 이렇게 해가는 겁니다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지금 다 할 수가 없어요. 시간이 짧아서. 그래서 영적 은사를 자기가 테스트하는 게 있어요. 그 자기가 테스트하는 문항을 가지고 테스트를 자기가 스스로 해요. 그래서 세 개, 여섯 개를 골라요. 그리고 어, 자기가 잘 아는, 자기를 잘 아는 주위 동료들로부터 다른 동료들이 보는 나의 은사를 얘기하게 해요. 그렇게 해서 찾아가는 은사 발견의 과정입니다. 다음. 그래서 영적 설문지에서 자기가 해서 한 세 개에서 여섯 개의 자기의 영적 은사를 골라요. 그리고 자기를 잘 아는 그룹이 여러 사람이 여러 사람이 자기에 대해서 너의 영적 은사는 우리가 너를 잘 이때까지 경험해 보니까 이런 것 같아 라고 해주는 것으로 또 한 서너 개를 골라줘요. 그리고 그걸 가지고 종합을 해요. 그래서 정말 다시 한번 자기가 안 생각하는 것과 다른 사람이 해준 걸 가지고 자기가 최종 한 세 개 정도의 자기 영적 은사를 파악하는 과정이 참 좋다라고 권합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하면 자기 은사를 발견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어, 아까 말한 천부적 재능 네모, 어, 습득 기술 세모, 영적 어, 은사 동그라미로 해가지고 이런 그림을 그려갈 수 있어요. 요거는 그냥 이렇게 앞으로 그리는 겁니다 하는 것만 그냥 어, 예로 예, 드립니다. 우리는 오늘 은사에 대한 기본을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은사의 목적이 무엇인가?
그래서 은사를 잘 발견하고 어, 개발을 해가지고 이거예요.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하고 덕을 세우고 성도를 온전케 하고 봉사 일을 하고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러면은 나에게 있어서 나의 은사를 잘 발견하는 것은 굉장히 필요한 일이겠죠. 그 일을 앞으로 언젠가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에서 그 과정을 잠깐 하면 돼요. 한, 한두 시간만 같이 나누면 되니까 그런 일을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남을 위하고 교회를 위하고 세계 선교를 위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자기 은사를 잘 발견하고 그 은사를 계속 개발하고 사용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저희가 은사에 대한 공부를 잠깐 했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귀한 은사를 한 개 이상을 주신 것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은사가 무엇인지 잘 알게 하시고, 그래서 그것을 잘 개발하고 또 활용하여서 다른 사람을 위하여, 성도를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잘 사용되도록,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말로 다할 수 없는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교통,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도 주님을 참으로 섬기며 그를 더욱 사랑하기를 소망하며 또 그 속에 있는 은사를 발견하고 개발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기를 소망하는 여기 사랑하는 하나님의 형제자매 머리머리 위에 그들 오늘의 삶 속에 그리고 그들의 영원한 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